안녕하세요. 딜런 입식의 제임스입니다. 대학을 다니셨다라고 한다면은 그 ROTC 예비장교 훈련단 프로그램을 접하셨거나 혹은 들어보신 적이라도 있을 겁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 미국 내에 1,700개 이상의 대학에서 운영이 되고 있는 이 프로그램은요, 학생들이 학업과 동시에 군사훈련을 받으면서 졸업 후에는 미군 장교로 복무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ROTC 대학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과연 어떤 대학을 선택해야 하는지 고민이 될 수가 있죠. 또한 사실 ROTC가 도대체 무엇인지, 또는 ROTC는 대학 등록금을 지원을 해주는지, 또는 만약에 지원을 해준다면 ROTC 장학금은 어떻게 받을 수 있는 건지와 같은 질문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ROTC 프로그램의 개요부터 장학금 혜택, 그리고 대학 선택 가이드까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OTC 프로그램은요, 미군 장교 양성을 위한 대학 과정으로요, 학생들이 일반 학위 과정을 이수를 하면서 군사훈련을 병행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이 ROTC 프로그램의 기원은 1819년에 미국 버몬주의 노리치 대학교에서 시작이 되었고요. 1916년 National Defense Act, 그 국방법 이후에 현재의 ROTC 시스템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훈련 내용을 보면요, 군사학 강의와 더불어서 리더십 개발, 그리고 여름에 하는 훈련 프로그램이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사 학위를 갖다가 취득한 후에는 미군 장교로 임관을 하게 되죠. 이러한 ROTC를 통해서 배출된 장교들은요, 제2차 세계대전이나 베트남전을 포함해서 주요 전쟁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수행을 했고요. 오늘날에도 미국군의 핵심 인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ROTC를 하면서 대학 생활을 한다라는 게 어떨지 궁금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ROTC 프로그램은요, 일반적인 대학 생활과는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주당 10시간에서 15시간을 ROTC 관련 활동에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이는 파트타임 잡과 비슷한 수준의 그 책임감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수업에 있어서는 대학 과정과 ROTC 필수 과목을 병행을 하셔야 됩니다. 또한 체력 훈련이 있는데요. 매주 여러 차례 체력 단련 및 훈련을 하셔야 합니다. 또한 행사 참여 의무가 있는데요. 군사훈련이라든지 또는 퍼레이드, 군대 행사나 여름 훈련의 어떤 의무가 있죠.
졸업 후에는 최소 8년의 군 복무 의무가 주어집니다. 보통 이게 4년에서 5년 정도의 현역 복무를 하신 후에 4년간의 그 예비군, Individual Ready Reserve라고 해서 IRR이라고 하는데 그 상태가 유지가 되겠습니다. 특히 뭐 만약에 그 직무가 파일럿 그런 비행기 조종사와 같은 그런 특정 직업군인 경우에는요, 10년 이상의 현역 복무 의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ROTC 장학금이 궁금하실 수가 있는데요. 많은 학생들이 그 ROTC가 대학 등록금을 지원해 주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하곤 합니다. 이게 조금 복잡한데요. 사실 ROTC 장학금을 받으면 등록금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그렇지만 모든 비용을 100% 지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ROTC 장학금이라는 건요, 아래 제가 말씀드리는 두 가지 옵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지원을 하시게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등록금과 수업료를 100% 지원받는 것, 이런 옵션이 있고요. 또는 그거 말고 기숙사비, 그러니까 room and board를 100% 지원받는 것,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지원하시게 됩니다. 추가로 이제 생활비 보조금 및 교재비 지원이 제공이 되기는 합니다. 생활비 보조금 같은 경우에는 월 420불에서 한 500불 정도 되고요. 교재비 지원은 한 연간 1200불 정도가 지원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ROTC 장학금을 받지 못하는 경우에는 군 관련 혜택 없이 일반 학생들과 동일한 대학 비용을 부담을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ROTC 대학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조사를 하실 때 그 받을 수 있는 그 금액, 작은 금액은 얼마나 될지에 대해서 고려해야 될 그 중요한 요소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ROTC 장학금을 갖다가 받기 위해서 그 경쟁률과 신청 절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요. 4년제 ROTC 장학금의 경쟁은 사실 매우 치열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고등학교 11학년인 주니어 때 신청하는 게 보통 일반적이고요. 신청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SAT랑 ACT 성적을 제출하셔야 되고요. GPA 2.5 이상입니다만 이거는 미니멈이고요. 그 해군이냐 공군이냐 육군이냐에 따라서 그 요구사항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체력 테스트, Army Combat Fitness Test를 갖다 통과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신체 요건, 그 몸이나 그 몸의 그 몸무게나 키 등을 갖다가 충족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장학금을 원하는 대학을 갖다가 지정을 하셔야 됩니다. 이 경쟁률이 학교마다 상당히 다르고 있습니다. 만약 고등학교 4학년 때, 시니어 때 장학금을 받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대학 재학 중에 2년 또는 3년의 ROTC 장학금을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ROTC 프로그램은 최소 3년 정도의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는 게 보통 룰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2학년이 지나시면 가입하실 수 없습니다.
만약에 내가 이미 주니어나 시니어라고 하신다면 그 Officer Candidate School, 그러니까는 학사장교 프로그램 같은 것을 그런 장교 임관을 위한 다른 경로를 살펴보셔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ROTC의 각 군별, 육군이냐 공군이냐 해군이냐에 따라서 그 장학금 혜택이 조금 다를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죠. 우선 육군의 경우, 육군 ROTC의 경우에는 주요 혜택을 보시면 등록금 100% 또는 기숙사비 100% 지원이고요. 월 420불 정도의 생활비를 갖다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의무 복무 기간을 보면 4년에서 5년 현역과 아까 말씀드린 대로 4년의 예비군이 있고요. 공군이나 우주군, Space Force, ROTC 같은 경우에는 타입 1의 경우에는 등록금 100%를 지원하는 경우가 있고 타입 2는 연간 18,000불을 지원받는 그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의무 복무 기간을 보면은 최소 4년을 현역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해군이나 해병대, 그러니까 Navy나 Marine ROTC 같은 경우에는 등록금 100% 또는 기숙사비 100%가 되어 있고요. 연간 750불의 교재비 지원의 혜택이 있습니다. 의무 복무 기간은 위와 마찬가지로 4년에서 5년의 현역 기간이 되어 있습니다. 해병대, 그러니까 Marine ROTC 같은 경우에는 그 Navy ROTC에 포함이 되고요. 추가 체력 요건이 필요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이 ROTC 장학금을 받기로 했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유지되는 건 아니고 매 학기마다 일정 기준이 있는데 그것을 충족을 하셔야 됩니다. 대단히 어려운 건 아니고요. GPA를 유지를 하셔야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보통 2.5에서 3.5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또한 정기 체력 테스트를 갖다가 통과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군대 생활 같은 그런 규율을 준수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요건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에는 장학금이 취소가 될 수가 있고요. 심한 경우에는 이미 지원받은 등록금을 반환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힘들어서 ROTC를 도중에 중도에 그만두고 싶은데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요? 라고 하는 질문을 주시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만약에 장학금을 받지 않았고 아무것도 서명한 적이 없다라고 하시면 뭐 그만두셔, 말만 얘기만 듣고 뭐 하기로 하고 뭐 구두로만 했다 이 정도라고 하신다면 아무 때나 그만두셔도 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이미 장학금을 수락하신 경우에는 ROTC에서 철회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히 그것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대부분의 ROTC 프로그램은요, 신입생 학년이 끝날 때까지만 철회를 하면 아무런 영향 없이 철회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보다 늦게 그 이후에 프로그램을 종료를 하게 되면요, 일반적으로 장학금을 상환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고요. 대학 졸업 시에 입대 의무를 질 수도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ROTC 프로그램을 고려하는 학생들에게 이제 말씀드린다면은 이 프로그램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군 장교가 되는 거에, 미군 장교가 되는 거에 관심이 있다. 그런 학생들에게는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ROTC 장학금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미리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체력 훈련 및 학업을 병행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 관리를 잘 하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대학을 다니면서 ROTC 프로그램을 통해서 군 장교가 되는 길은 경제적으로 또는 학문적으로 또 가치 있는 선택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8년 이상의 복무 의무를 고려하셔서 신중한 결정을 하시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미국 대학 ROTC 프로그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2025년 기준으로 비용이나 학업, 취업률을 고려한 미국 최고의 ROTC 대학 15곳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입시 전문가 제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